사람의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들어있는지를 이렇게 종이에다가 그려보고 싶은 생각은 아주 오래전부터 사람들이 가졌던 꿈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이 시도가 됐는데 가장 손쉬운 방법은 제가 이제 이 시간에 다루게 될 내용인데 마인드맵입니다. 1970년대 영국의 심리학자이면서 교육학자였던 토니 부잔이라는 사람이 이 마인드맵을 제시를 했고요. 그 이후로 계속적으로 이 마인드맵 자체도 많이 발전을 해왔습니다. 초창기의 마인드맵은 아주 간단한 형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종이 한 장에 연필 한 자루, 도구는 딱 두 개만 있으면 되는 거였죠. 아주 단순하면서도 효과적인 생각 그리기 기법이 이 마인드맵이었고요. 그 당시에 마인드맵의 용도는 뭐였냐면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나도 모르게 떠오르는 생각들을 종이에다 잡아낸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생각들을 보면 어떤 때는 이렇게 스쳐 지나는 생각인데 나중에 기억하려고 하면 기억나지 않는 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스쳐 지나가는 생각들을 빨리빨리 종이에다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쓰는 거죠. 그게 이제 마인드맵입니다. 초창기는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지금 마인드맵은 여러 군데서 학원을 통해서 배우기도 하고 자격증도 이렇게 발달되어 있는데 지금 마인드맵하고 초창기 마인드맵하고는 또 상당히 갭이 있습니다. 방식도 많이 바뀌어 왔고요. 어떻게 보면은 좀 화사하게 치장이 많이 됐다라고 표현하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많이 다루고 있는 마인드맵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꺼내는 거라기보다는 이미 머릿속에 담고 있는 내용들 아니면 외부에서 자기가 이렇게 받아들였던 어떤 정보를 자기 스타일로 소화해서 분류하고 정리하고 그걸 한 장의 그림으로 그려서 타인한테 전달하는 것, 그런 형태로 마인드맵이 지금은 많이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머릿속에 담고 있는 내용들을 분류 정리하고 전달한다는 면에서는 역시 마인드맵이긴 하지만 원래 마인드맵은 좌뇌와 우뇌를 동시에 사용하면서 머릿속에 숨겨져 있는 아이디어를 바깥으로 이렇게 표출해내는 아이디어 발상용이었는데 지금은 아이디어 전달용, 아이디어 표현용이라는 말로 많이 바뀌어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마인드맵에 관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알게 되는 어떤 계기가 된 책이 있습니다. 토니 부잔이 썼던 책보다는 사실은 토니 부잔보다 그 뒤에 썼던 드니 르보와 몇 사람이 썼던 책이 있는데 제목이 마인드맵입니다. 2007년도에 한글로 그걸 번역할 때 우리네 한글 책 제목은 생각 정리의 기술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마인드맵이라고 하지 않고 생각 정리의 기술이라고 그랬는데 마인드맵의 용도를 한글 번역에서 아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원래 마인드맵은 새로운 생각들을 발상하도록 도와주는 기술인데 시간이 흐르면서 오히려 아이디어를 정리해서 표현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처럼 지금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초창기 마인드맵에서는 종이 하나와 연필 한 자루, 이렇게 이야기했던 거를 요즘 마인드맵 할 때는 종이도 있지만 다양한 색깔의 색연필을 준비해야 됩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칼라를 상당히 많이 이렇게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체적인 이제 가이드라인들도 많이 생겼는데 요즘에 마인드맵에 하시는 분들 보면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 마인드맵을 이렇게 종이에 그릴 때, 자, 시계 방향으로 그려야 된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그리면 안 될까요? 글쎄요, 이제 하다 보니까 편하니까 시계 방향으로 그려야 된다는 거죠. 그럼 시계 방향으로 몇 시부터 그려야 될까? 1시부터 그려라. 1시. 1시 위치부터 그려라. 그래서 마인드맵을 그릴 때 1시 위치부터 그리기 시작해서 3시, 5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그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가지를 치게 되는데 이게 주가지가 있고 부가지가 있고 세부가지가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그 노드들이 매달려 있는데 그 같은 주가지 밑에 있는 모든 것들은 같은 색깔을 써라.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주가지 쪽에 있는 거가 큰 개념이고요. 밑에 부가지나 세부가지로 내려가면 작은 개념인데 큰 개념부터 시작해서 작은 개념으로 진행하라. 자, 이런 룰은 사실은 초창기 마인드맵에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표현을 하다 보니까 그 표현을 잘 해야 되고 또 표현하는 연습을 사람들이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가지게 된 노하우죠. 최근에는 컴퓨터의 도움을 받아서까지 마인드맵을 합니다. 컴퓨터 소프트웨어 가운데서 마인드맵을 그려주는 소프트웨어가 있고요. 휴대폰에 있는 모바일 앱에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도움을 받아서 마인드맵을 표현하고 그걸 저장하거나 배포하는 기술도 지금 이제 보편화되어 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런 이제 소프트웨어로 보면은 주로 외국산으로는 이전부터 있었던 게 컨셉 리더라는 게 있고요. MindMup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애플 이렇게 모바일 앱 같은 경우는 SimpleMind라는 게 아주 잘 활용되고 있는 앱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국산에서는 Rmind가 있는데 R툴, R집을 했던 그 시리즈입니다. Rmind라는 게 있고 또 Xmind라는 게 있습니다. 이러한 소프트웨어 도구를 이용할 경우에는 아이디어를 새롭게 이렇게 발상해낸다는 것보다는 오히려 아이디어를 잘 정리해서 표현하는 데 유익하다. 뭐 그렇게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따라서 아이디어 발상 도구로서 마인드맵을 이용하시려면 소프트웨어 도구를 이용하는 것보다는 초창기로 돌아가서 백지 위에서 종이 한 장을 꺼내놓고 시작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간단한 거 하나를 할 텐데 그게 초창기의 마인드맵의 형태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유로운 생각을 이렇게 그려내고 아이디어를 찾아내는 거죠. 마인드맵은 뇌과학에서 볼 때 좌뇌와 우뇌를 다 사용한다, 교대로 사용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 주 강의할 때 좌뇌와 우뇌를 비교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 마인드맵과 관련된 부분을 잠깐 짤막한 부분을 복습하면 이렇습니다. 좌뇌라는 게 논리적인 해결을 주도하는 뇌죠. 그리고 말과 언어 중심의 뇌고 순차적 처리를 중요시하고 작은 부분에 집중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반면에 우뇌는 이렇게 직감적으로 해결하는 뇌고요. 이미지, 그림, 상징 중심으로 처리를 하고 문제 전체를 파악하는, 큰 틀을 파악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마인드맵을 이렇게 그릴 때 키워드들을 마구 사용합니다. 어떤 경우는 키워드 대신에 이미지나 심볼이나 그림들을 사용하죠. 그래서 그거를 머릿속에 생각이 나는 대로 즉흥적으로, 사실은 즉흥적으로 뽑아서 기록을 합니다. 이 직감적으로 뽑아내서 하고 또 여러 가지 색깔을 사용하고 그림을 사용한다고 할 때는 이 부분은 상당히 우뇌적인 사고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큰 그림 하나를 균형 있게 완성해 간다는 측면에서 볼 때도 큰 그림을 이렇게 주관하는 우뇌적 사고를 마인드맵에서 사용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안에 보시면은 이제 키워드하고 이미지, 심볼 사이에 서로 관계를 연결할 때 가지를 씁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주가지, 부가지, 세부가지. 그 키워드들의 상하관계, 또 동료관계에 대한 논리성을 이제 쓰게 되는데 그 논리적인 사고, 어떤 체계적이고 순차적인 사고가 바로 좌뇌적 사고죠. 그래서 마인드맵은 우뇌적 사고와 좌뇌적 사고를 끊임없이 교행하면서 진행되는 게 바로 마인드맵이고, 그래서 다른 아이디어 발상법보다 상당히 뇌 전체를 쓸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제 마인드맵의 초창기 때의 모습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종이를, 이제 큰 종이를 놓습니다. 주로 사람이 이렇게 쓰는 형태가 왼쪽에서 오른쪽 이렇게 써나가기 때문에 가로 방향이 길도록 이렇게 놓습니다. 백지는 클수록 좋고요. 백지가 없으면 주로 이렇게 화이트보드 같은 데에서 해도 좋습니다. 문제 하나를 이제 저희가 다룰 문제를 하나 제시하겠습니다. 제주도 여행입니다. 제주도 여행 동안에 뭘 할지, 어떤 일이 벌어질지 본인이 제주도 여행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제주도 여행과 관련돼 있는 스케줄을 한번 쭉 정하든지 하는 겁니다. 네, 종이를 이제 놓고 그 중앙에 방금 저희가 받았던 문제, 주어진 문제, 이거를 이제 중심 주제라고 부르는데 제주도 여행이라는 중심 주제를 이렇게 써놓습니다. 글씨로 써놔도 되고요. 어떤 경우는 이제 제주도 이렇게 그림을 그려도 좋고요. 본인이 편한 대로 하면 좋습니다. 대개는 글씨보다는 그림이 훨씬 더 우뇌 활성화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림으로 하기를 많이 추천을 합니다. 지금도 이제 제주도 여행이라는 키워드를 놓고 주변에 이렇게 구름 모양으로 이미지를 형상화했습니다. 자, 이제부터 제주도 여행하면 본인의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단어들, 어떤 그 단어가 뭐 형용사, 명사 상관없습니다. 그 단어들을 중심으로 해서 종이에다가 계속 쓰게 됩니다. 쓰는 위치는 본인 마음입니다. 어떤 경우는 기호나 뭐 어떤 심볼, 일단 뭐 이런 아이콘 이런 걸 쓸 수도 있습니다.
언제까지 쓰냐면 그런 단어가 떠오르지 않을 때까지 씁니다. 더 이상 떠오르지 않으면 지금까지 썼었던 단어들을 연결하는 과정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원리는 간단합니다. 떠오르면 쓰고 떠오르지 않으면 연결하고. 마인드맵의 기본 원칙은 딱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림에 보시면은 7개의 단어가 먼저 이렇게 떠올랐다고 가정을 하죠. 비행기, 호텔, 뭐 제주도 여행 그러니까 맨두렁 돛돛, 옥돌구이, 오메기떡, 검은 오름, 살인의 숲 이렇게 7개 단어가 있습니다. 지금 그림에서 빨간색 표시한 거는 지금 막 이렇게 손으로 써서 나타냈다는 시각적 효과를 주려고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단어를 쓰죠. 그래서 어디에 쓸까 하는 것은 본인 마음이긴 한데 이미 쓰여져 있는 단어들 이렇게 보면은 아, 얘하고 지금 쓰려고 하는 단어하고 무슨 관련이 있겠다, 비슷하다 싶으면 대개는 옆에 쓰는 게 좋습니다. 뭐 옆에 쓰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연결할 때 선을 길게 연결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가급적 이제 같은 그룹끼리 연관성 있는 것끼리 묶어두는 게 좋겠죠. 그래서 렌터카 위에 한 8개 단어를 추가했고요. 또 비자림 숲 위에 14개 단어를 더 추가한 화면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가한 것들은 이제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그 전에 있던 것들은 이제 약간 진한 색깔로 나타나 있습니다. 더 이상 단어가 떠오르지 않으면 그러니까 이 떠오르지 않는다는 게 뭐냐면요. 새로운 단어를 내가 새로운 단어나 그림을 위해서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해도 떠오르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그 긴 시간이라는 게 정량적으로 따지면요, 보통 한 2분, 3분입니다. 어떤 단어가 1, 2분 내에 떠오르지 않으면 가지 연결로 들어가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종이 위에 쓴 단어들을 이제 가지로 연결해서 상하관계, 동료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 가운데 있는 중심 단어로부터 시작해서 바로 이어지는 가지를 주가지, 메인 가지라고 하고요. 거기에서부터 시작해서 또 한 단계 거쳐서 뻗어나가는 가지를 부가지, 그 다음에 뭐 세부가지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이 가지를 연결하는 것은 두 대상 사이의 논리적인 관계를 분명하게 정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게 좌뇌의 역할이죠. 자, 여기서 보시면 여행 경비를 중심 주제로부터 이렇게 주가지로 연결했습니다. 그렇죠? 핵심 단어로부터 연결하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인터넷 예약이라는 단어를 추가해서 다시 보조가지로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만일 새로운 단어나 이미지가 추가로 떠오르면 이제 우뇌의 역할로 인해 생긴 거죠. 이들은 종이에 계속해서 써내려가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지를 가지고 연결하는 작업을 진행하는 거죠. 이 부분은 이제 좌뇌의 역할이고요. 자, 여기에서는 갈치회 등 5개의 단어를 하위 단어로 해서 가지는 그 새로운 단어를 추가했습니다. 해산물이라는 단어를 추가했고 이들을 이렇게 가지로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자, 빨간 부분으로 표시된 부분들은 지금 막 그렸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단어나 이미지가 또 떠오르는지를 체크하는 거죠. 체크하고 이미 또 그게 떠오르지 않으면 이미 있는 단어나 이미지들 연계성을 진행하면 됩니다. 지금 보니까 이제 비자림 숲하고 사린이 숲이 이미 있는데 이들 사이가 이제 동료 관계라는 걸 알고 그 안에다가 새로운 단어를 추가했습니다. 숲이라는 상위 단어를 추가해서 이 셋 사이의 상하 관계를 가지로 연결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연결 작업을 계속합니다. 검은 오름하고 한라산 백록담은 또 이것도 동등한 관계인데 그 상위 개념이 세계 자연유산이라고 쓰시는 사람의 생각이 그런 거죠. 세계 자연유산이라는 새로운 단어를 넣어서 걔들을 이렇게 밑으로 묶었습니다. 그러놓고 보니까 세계 자연유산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제주도는 세계 자연유산이 이렇게 세 개가 있다고 그러죠. 성산일출봉을 하나 더 추가해서 하위 관계로 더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연결하다가 어떤 단어가 떠오르면 또 추가하기도 하고 연결하기 위해서 새로운 단어를 추가해서 관계를 더 확장하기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자, 이번에는 교통이라는 단어를 추가했습니다. 이 교통이라는 단어는 이 핵심 단어, 이 중요 단어하고 바로 주가지로 연결한 다음에 그 밑에 비행기, 이미 있죠. 비행기, 렌터카, 자전거하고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비행기를 보니까 비행기가 이 저가항공사도 있지만 일반 항공사도 있죠. 그래서 저가항공사는 이미 나왔고 일반 항공사는 아직 없어서 일반 항공사라는 걸 막 단어를 추가한 다음에 비행기 밑에 하부 개념으로 연결을 합니다. 이어서 이제 드라마 촬영지를 중심으로 하위에 맨드롱 또또트, 아이리스, 시크릿 가든을 연결하고요. 아이리스 그러면 또 이 사람 생각에는 등대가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등대를 하위에다가 이렇게 또 추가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호텔, 펜션, 콘도를 하위로 두고 숙박이라는 단어를 추가해서 연결했고요. 그 윗부분에 이제 핵심 단어하고는 주가지로 연결하고 밑으로는 부가지로 연결을 했습니다. 중심 단어 바로 밑에 이제 관광이라는 단어를 추가했죠. 추가해서 이미 하위 관계를 가지고 있는 뭐 아까 드라마 촬영지, 숲, 자연, 세계 자연유산 이것들을 관광이라는 거 밑에다가 연결하는 거죠. 그리고 따로따로 아직까지 존재하고 있는 단독 단어로 존재하고 있는 우도, 올레길, 해수욕장 등을 관광의 하위 관계로 추가로 이게 가지를 연결해서 묶게 됩니다. 자, 이제는 이제 중심 단어 가운데서 음식이라는 단어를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그 해산물 단위로 연결했던 것들을 상위로 이렇게 연결하죠. 그래서 해산물을 하위에 두고 연결하고 또 나머지 떨어져 있는 음식물들을 전부 음식이라는 단어 밑에 하위 개념으로 연결을 합니다.
자, 더 이상 단어가 떠오르지 않거나 연결할 내용이 없으면 마인드맵의 작성을 일단 종료합니다. 여기까지가 아이디어 발상을 위한 마인드맵의 작업입니다. 아이디어 발상을 위한 마인드맵을 가만히 보게 되시면 단어들이 처음에 계획해서 쓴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 군데 뒤죽박죽으로 섞여 있고요. 그 다음에 그것들을 연결하다 보니까 연결하는 가지가 꾸불꾸불꾸불꾸불 서로 겹치기로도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디어 발상용으로 했던 마인드맵을 가지고 다시 한번 새로운 종이에다가 그리게 되는데요. 그리게 될 경우에는 이제 그룹핑을 잘 해서 그리게 되는 거고, 이 핵심 아이디어, 중요 주제로부터 바로 연결되어 있는, 그러니까 주가지죠. 주가지로 연결되어 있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 밑에를 하나의 그룹으로 해서 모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모으게 되면 이거는 아이디어 발상용이 아니라 아이디어, 이미 도출된 아이디어들을 정리하고 분류하고 표현하기 위한 용도의 마인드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그 주가지 밑으로 있는 개념들을 같은 색상으로 색상을 달리할 수도 있죠. 그래서 색상을 달리한 모습입니다. 각각의 그룹마다 색상을 달리하고 중심 주제도 바탕색을 노란색으로 바꿨죠. 자, 이번에는 이 마인드맵을 약간 변형시키겠습니다. 보통 이제 방사형 사고방식이라고 그러는데 영어로는 radiant thinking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쫙 가운데서 뻗어나가는 것처럼 하는 거죠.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이제 뻗어나가는 그 가지를 강조를 하다 보니까 지금 가지 밑에 단어들이 붙어 있잖아요. 단어나 그림이 붙어 있는데 그거를 가지 위쪽으로 다 올립니다. 올려서 그 단어나 이미지들을 이렇게 가지 위쪽에 올리고, 그리고 그 가지에서부터 다시 세부 가지, 세부 가지 이렇게 뻗어가는 형태로 해서 하게 되면 모양은 똑같은 모양인데 느낌이 상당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가지들이 굉장히 많이 강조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걸 방사형 사고방식의 마인드맵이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처음부터 마인드맵을 배울 때 이것부터 배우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특정한 색깔을 가지고 주가지부터 시작해서 그것도 한시 방향부터 시작하죠. 한시 방향부터 시작해서 쭉 다 그린 다음에 그 다음 방향, 그 다음 방향 색깔을 달리하면서 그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마인드맵을 아이디어를 표현하는데, 생각을 정리하는데 사용하는 그런 경우에, 이런 경우에 마인드맵을 이렇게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방사형 마인드맵을 이제 그릴 때 주로 이제 추가적인 준비물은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는 필기구이고요. 뭐 그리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중앙에 이제 중심 단어를 쓰고 시계 방향으로 한시 방향부터 그리기 시작하는 거죠. 주가지 색깔은 각각 다 다르게 하고 주가지에서부터 밑에 하위 개념이 쭉쭉쭉 이렇게 가지를 쳐나갈 수 있도록 그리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단어나 이런 것들은 그 가지의 위쪽에다가 주로 명시하고, 이 가지는 주로 부드러움을 주기 위해서 직선보다는 곡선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 핵심 단어에 가까운 쪽은 가지를 밑쪽에 이렇게 두껍게 칠하도록 주로 해서 마치 나뭇가지 뻗어나가는 것처럼 그런 이미지 효과를 주도록 많이 유도를 하고 있고요. 어떤 경우는 빈 가지를 그려놔서 나중에 단어를 추가할 수도 있게 만들어 놓고, 가지가 많으면 또 일련 번호를 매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앞서 말씀드렸던 마인드맵용 소프트웨어의 도움을 얻어서 걔를 정리해서 깨끗하게 출력하거나 다른 사람한테 전달하거나 뭐 그렇게 할 수 있고요. 옮기는 과정 가운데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역시 추가하면 됩니다. 업그레이드하면 됩니다. 그래서 마인드맵은 특별히 제한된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좋습니다. 자, 포스트잇을 이용하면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 포스트잇은 단어를 쓸 때 단어를 직접 종이에 쓰지 않고요. 포스트잇에 쓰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주로 화이트보드 앞에서 작업을 합니다. 화이트보드 앞에서 마카펜, 화이트보드 지우개, 그 다음에 포스트잇을 이제 물론 색깔별로 준비해도 좋고 단일한 색깔을 가지고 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똑같습니다. 화이트보드 중앙에 문제를 쓰죠. 마카펜으로. 그 다음에 단어가 떠오를 때마다 포스트잇 한 장에 단어 하나씩을 넣어서 이렇게 화이트보드에 마음대로 부착합니다. 포스트잇은 뗐다 붙였다는 게 장점이죠. 그 장점이 드러나는 부분은 바로 가지를 그릴 때입니다. 가지를 그릴 때 선을 복잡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유사한 개념들끼리 포스트잇을 재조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 상위 개념, 하위 개념, 동료 개념 같은 것들이 포스트잇의 특성상 잘 나타날 수 있고, 그 사이를 이제 마카펜으로 가지를 그리면 됩니다. 그래서 역시 이거를 반복하다가 더 이상 그릴 필요가 없어졌다 그러면은 이제 전체 화이트보드를 사진으로 촬영을 해서 공유하거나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그리면 됩니다. 비주얼 맵이라는 게 있는데요. 비주얼 맵은 제가 앞서서 설명했던 마인드맵은 글씨를 많이 썼는데 가급적 글씨를 쓰지 않고 전부 다 그림을 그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뇌가 활성화가 더 되고 그리는 시간이 좀 길기 때문에 생각하는 작업이 더 많이 일어난다고 해서 훨씬 더 효과적이다 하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앞서 소개를 드렸듯이 마인드맵은 두 가지 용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새로운 스토리를 기획할 때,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아낼 때 그 아이디어 발상용으로 쓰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정해진 내용을 한눈에 이해하기 쉽도록, 그래서 남에게 잘 전달하도록 내용의 윤곽을 잡거나 분류할 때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마인드맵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같은 문제를 놓고도 사람마다 다르고 심지어 같은 사람에 대해서도 시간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정답이라는 게 없죠. 왜냐하면 머릿속이라는 게 정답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그대로 표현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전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해서 의사소통에도 굉장히 많이 도움을 주고 뇌과학적으로도 좌뇌와 우뇌를 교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훨씬 뇌의 활성화를 위해서, 활성화를 통해서 아이디어를 창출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